<clears throat> 오늘은 요한복음 14장 26절 27절 두 절의 말씀을 가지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삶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여러분과 동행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어떤 분류와 여러분이 함께 삶을 한 주간을 살았습니까? 잠언서 13장 20절에 보니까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지난주에도 우리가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서 저와 여러분이 지혜를 얻는 삶을 살고, 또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이번 주에도 우리가 지혜를 얻고 하나님께 주신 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알찬 하루를 한 주를 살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을 잘 사귀는 문제는요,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떤 풍요로움 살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가 해결되지만 또 더 나아가서 영원한 영생과도 직결되어 있어요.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 누구를 만나서 사귀고 동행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안에 이 생명이 더욱더 견고해지고 또 영생으로 가는 길이 순탄해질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악한 자와 미련한 자와 동행하고 사귀게 되면 우리의 영생에 많은 도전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영원한 생명까지도 우리가 침범을 당하게 된다, 이 말씀이에요. 오늘도 우리가 이 땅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저와 여러분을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하고 또 새로운 생명을 얻고 또 이 땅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예수께서 친히 이 땅에 사시면서 보여주신 정복하고 다스리는 삶으로 저와 여러분을 초대해 주신 주님을 우리는 찬양합니다. 오늘 본문 한번 볼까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할렐루야. 27절에 보니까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고.
너희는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세상이 주는 것은 저와 여러분에게 근심과 두려움을 줍니다. 여러 가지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근심하게 되고 초조하게 되고 불안하게 되고 두려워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일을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 인간으로 살아가는데 너무나 이렇게 악하고 어두운 세상에서 우리가 인간의 힘으로 살아가기는 너무나 벅차기 때문에 늘 근심을 하게 됩니다. 또 두려워하게 됩니다. 그래서 불안하지요. 내일을 우리가 내일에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불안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을 생명을 받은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보혜사 성령님을 저와 여러분에게 보내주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모두가 성령께서, 보혜사 성령께서 스승이 되고 계심을 믿습니다. 세상의 스승은요, 지식을 줍니다. 정보를 준다는 거죠. 세상에서 필요한 여러 가지 어떤 정보를 제공합니다. 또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생명을 얻는 길, 그 방향을 제시해 줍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스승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또 우리가 분명히 아실 것은 우리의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그 길을 제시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스승으로 항상 모셔야 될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를 우리는 모르고는 영원한 생명으로 갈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지만은 수많은 사건과 사고 여러 가지 문제들에 쌓여서 삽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세상에서는 많은 사건, 사고, 여러 가지 어떤 셀 수 없는 여러 가지 문제에 쌓여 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는 사람들에게는 근심과 염려를 하지 말고 또 그로 인해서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수많은 어떤 그 문제 앞에서도 염려, 근심 없이 살아갈 수 있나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 육신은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많은 문제를 직면하게 돼 있지요. 여러 가지 어떤 질병이나 사람들과의 관계, 그로 인하여 갈등을 우리는 느끼고 또 상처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염려와 근심을 하지 않고 살아갈 수 없지만, 그러나 우리가 염려와 근심을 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오늘 본문에서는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어떤 겁니까? 우리가 염려와 근심을 잃어버리고 우리가 자유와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고 그분을 구주로 모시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성령님과 동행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근심에 쌓여서 두려워하는 삶을 살 수도 있고, 혹은 성령님과 동행해서 우리는 자유로운 평안을 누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27절에 보니까 말씀하시죠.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예수님께서 주신 평안, 즉 성령님, 보혜사 성령님을 통해서 주신 평안은 어떤 것이냐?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고 말씀하세요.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세상이 주는 것은 염려와 근심, 두려움이지만 보혜사 성령을 통해서 주신 것은 평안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상이 주는 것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그게 오늘 본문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성령님과 동행하며 얼마나 온전하게 인도함을 받느냐 하는 것이에요. 예, 우리가 얼마만큼 성령을 통해서 인도함을 온전하게 받느냐, 아니면 질끔질끔 약하게 받느냐, 이것이 문제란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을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삶이라고 전했습니다. 무엇이라고요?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삶. 우리가 성령님과 동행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수많은 어떤 문제 앞에서 근심을 할 수도 있고, 또 혹은 성령님과 동행할 때 그 어떤 문제 앞에서라도 우리가 정말로 독수리가 날개치고 하늘을 창공을 힘차게 나는 것처럼 우리는 그 문제를 깨뜨리고 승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영적으로 성장하지 못한 상태라고 한다면 어떨까요? 인도함을 받는 것은 극히 제한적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렸죠. 그리스도인들은 누구나 다 성령의 임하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 안에 성령이 함께 하신다 이 말씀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지 못한 상태라고 그러면 성령님의 인도함을 조금 조금 받겠지요. 내가 내 영적 수준에 따라서 성령님의 받는 그 척도도 달라진다는 얘기입니다. 영적으로 성장한 어떤 그리스도인은 성령님의 아주 강력하고 온전한 인도함을 받겠지요. 그러나 그렇지 못한 사람에게는 어떤 약간의 인도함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본다고 그러면은 부모가 어린 자녀에게요, 앞으로 살아갈 어떤 그 인생의 방향을 제시한다고 그럽시다. 그런데요, 그 아이가 뭐 아주 어린 5살이나 6살 정도 된다고 하면 그 부모가 제시해주는 인생에 살아갈 수 있는 방향을 제대로 깨달지 못하겠죠. 그러면 그 깨닫지 못하면 아무리 좋은 방향을 제시해 준다고 할지라도 소용이 없어요. 아무리 성령께서 그 우리에게 좋은 평안을 유지할 수 있는 방향을 제시해 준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우리의 상태, 영적 상태가 아주 낮은 수준에 있다라고 그러면 성령께서 우리에게 제시해 주신 그 바르고 알차며 자유롭고 평안한 그런 삶의 방향을 깨닫지 못하겠죠. 혹은 그걸 깨달은다고 할지라도 성령께서 인도해 주시는 그 방향으로 우리가 행실을 옮기는데 무리가 돼요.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는데 아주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말씀의 근거를 한번 들어볼까요? 여러분, 성경 출애굽기 13장 17절에 가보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해서 출애굽시키죠. 출애굽시키셔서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서 이제 인도해 가십니다. 그런데 그 가나안 땅을 인도해 가시는 과정 속에서 그 가나안 땅을 가는 그 길이 아주 가까운 직선거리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신기하게 그 가까운 직선거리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지 아니하시고 먼 거리로 인도하세요. 여러분, 부모가 자식들에게 그 가까운 거리로 그 적과 꿀이 흐르는 그 아주 좋은 길로 인도하는데 가까운 길로 고생을 덜하고 그쪽으로 인도하시기를 원하시지 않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요, 그 가까운 길을 마다하시고 멀리 돌아가는 그 길을 택하셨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이유가 어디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의 의도가 어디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시에는 너무나 영적으로 어리고 하나님, 여호와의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바로 앞에서 어마어마한 그 기적과 이적을 목격했지만 또 출애굽이라고 하는 그 어마무시한 그 엄청난 경험을 해보았지만 그래도 불구하고 아직 영적 상태가 어리기 때문에 그 직선거리로 가다가 블레셋 사람들과 전쟁을 하기가 너무나 너무나 연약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서 그 블레셋과의 전쟁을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먼 길을 통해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요 경험하는 거지만 많은 어떤 그리스도인과 대화할 적에 영에 대해서 대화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보면 아주 제한된 수준에 머물러 있는 것 같은데요. 본인은 성령님의 온전한 인도함을 받는 것처럼 아주 굳건하게 믿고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종종 보게 됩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요, 예수를 주로 영접했다면 그 사람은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성령을 받을 만한 수준은 각각 사람마다 달라요. 모두가 우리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성령을 다 이렇게 소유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은 사람마다 각자 어떤 영적 수준의 차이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요, 영적 수준에 따라서 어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린아이, 어린 5살이나 6살 이렇게 말을 잘 알아듣지 못하는 아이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수준에 맞는 인도를 하시는 거예요. 또 10살이나 뭐 그 이상 이제 청년 이렇게 될 때는 그 청년에 맞는 그 높은 수준에 맞는 그런 방향을 제시하시면서 성령께서 인도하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성령께서는요, 5살 정도 이렇게 어린 영적 어린 아이, 어린 어떤 신앙인들에게는 그 신앙에서 최고의 어떤 결정을 하도록 이렇게 해주시는 것이에요. 인도해 주신다는 거죠. 성령께서 높은 수준에 있는 자들은 그 높은 수준에서 최고의 결정을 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는 인도해 주시고, 낮은 수준에 있는 자들에게는 그 낮은 수준에서도 최고의 결정을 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해 주신다는 얘기입니다. 영적 수준의 5살짜리가 수준에 맞게, 10살짜리에게는 또 그 10살에 맞는 수준에 맞게 인도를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수준에 맞는 상태에서 최고의 결정을 할 수 있도록 해주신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그것을 통해서 영적으로 성장하도록 진리의 성령께서 늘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더 높은 수준에 이르고 또 성령의 온전한 인도함을 받아서 우리가 더 풍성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첫째로 기본적인 바탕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의 영적 수준을 성장시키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성령님의 온전한 인도함을 받기 위해서는, 그래서 우리가 더 윤택하고 더 풍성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승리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바탕이 매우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저도 이 부분에서 이렇게 순간순간 많은 고민을 하면서 목회를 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몇 주에 걸쳐서 성령에 대한 어떤 강해식으로 제가 설교를 하려고 그럽니다. 오늘 첫째 시간으로 기본 바탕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기본 바탕이라고 그러는 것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운동선수가 됐든 어떤 군인이 됐든 혹은 우리가 인생 살아가는데 필요한 어떤 기본적인 틀을 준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에요. 운동선수도요, 그 운동을 하면서 기초가 잘 되면 본 게임에서 실전하는데 아주 좋은 성적을 낼 수가 없는 것이에요. 군인도 마찬가지죠. 군인도 훈련할 때에 기초가 잘못되면요, 전쟁에서 어떤 정말로 세밀한 전쟁을 이어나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람이요, 기본 바탕이 잘 돼야 거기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어떤 구체적인 방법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초가 잘 못 된다고 하면 어떤 거기서 좋은 방법이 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농사를 지어보면요, 식물의 씨앗을 뿌리고 또 과수를 심는데 가장 기본적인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토양이에요. 얼마큼 흙이 좋으냐 그렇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그 식물이나 과수의 열매를 우리가 얼마큼 거느냐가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씨앗이 좋고 좋은 나무라 할지라도요, 토양이 나쁘면 거기서 어떤 좋은 열매, 풍성한 과실을 맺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다행히 좋은 토양에 바른 어떤 바른 신앙관이 잘 정립되었다라고 한다면 영적 성장은요, 굳건하게 이루어질 것이고 또 성령님의 지속적이고 온전한 인도함을 받게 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런 어떤 토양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제가 요즘에 기타를 배우고 있거든요. 근데 기타를 배우다 보니까 어쩐지 잘 안 돼요. 그러면서 유튜브를 보면 어떤 기타의 경력자들이 연주하는 걸 봅니다. 연주하는데 보면 정말로 아름다운 선율을 통해서 아주 좋은 음악을 이렇게 연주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걸 보면서 야, 나는 언제 저렇게 아름다운 연주를 할 수 있나? 어떻게 저렇게 자유롭게 저렇게 아주 수준 높은 음악을 연주를 할 수 있을까? 이런 부러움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어떤 한순간에 그렇게 연주를 잘 할 수 있지는 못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아직 초보 단계이기 때문에 도레미 어떤 계명부터 또 혹은 이제 어떤 박자를 배우고 또 더 나아가서 코드를 배우면서 어떤 테크닉을 배우는 과정에서 실수도 하고 시행착오도 겪으면서 나무가 성장하듯이 어떤 좋은 연주가 될 줄로 저는 믿고 소망을 가지고 계속 연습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나무가 성장하듯이 되는 것처럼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요, 우리가 내 생각을 성령의 인도함으로 어떤 착각할 수도 있고 혹은 마귀의 유혹을 받기도 하면서 성장하여 끝내는 우리가 성령님의 동역자가 되는 것이다 이 말씀이에요. 그렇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는데 기본이 되는 바탕은 무엇일까요? 어떻게 하면 그게 좋은 바탕이 될까요? 여러분, 지금의 상황을 가리켜서 어떤 상황이라고 그랬죠? 말세라고 그랬죠? 종말이라고 그랬죠? 세상의 끝자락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렇게 표현하죠? 누가복음 10장에 가보면 이렇게 말하죠. 누가복음 10장 2절과 3절에 보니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 추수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3절에 보니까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낸 것 같도다 이렇게 말하고, 마지막 때에, 말세에, 종말 때에, 인생의 끝자락에 저와 여러분을 보내주신 그 하나님의 이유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의 목적이 어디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추수하라고 보내주십니다. 추수하라. 마지막 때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교회들이 놀라운 추수가 일어나고 또 세상을 떠들썩하게 하는 군사가 되기 위해서는, 유다의 사자처럼 일어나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회복되냐면 원초적인 복음이 회복돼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안에서 원초적인 복음이 회복돼야 된다는 얘기죠. 그 복음은 우리를 변화시키는, 우리의 토양을 갈아엎어서 좋은 토양을 만들기 때문에 우리는 원초적인 그 복음이 회복돼야 된다는 거죠. 어디서? 내 안에서.
그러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어떤 개인적인 어떤 회복도 좋지만 또 특정 지역인 곳에서 회복도 좋지만 특별히 그리스도의 몸된 저와 여러분들이 회복될 때에 그때 주님은 마라나타는 것이에요. 그때 비로소 주님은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교회들이 회복되기 위해서 필요한 계시는 무엇일까요? 내가 그리스도의 안에서 누구인가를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정체성을 바로 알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새로운 피조물에 대한 계시를 우리는 밝히 깨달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말은요, 주님은 우리에게 이 세상에서 승리하고 반드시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을 이미 주셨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는요, 간혹 기름 부음을 받기 위해서 어떤 신실한 은사자들을 찾아서 이렇게 헤맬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힘쓰고 애써서 기름 부음을 받지요. 그러나요, 우리가 기억하셔야 될 것은 외부로부터 받은 기름 부음은 그렇게 오래가지 못해요. 저도 그걸 경험해 봤거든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된단 말인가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그리스도인은요, 그리스도인 안에서 본성이 무엇이고 또 능력이 무엇인지를 알고 믿고 확실한 계시를 우리는 붙잡아야 돼요. 확실한 말씀을 붙잡아야 돼요. 자, 그렇다면 이제 말씀을 정리할 시간인데요. 하나님의 말씀에는 3단계가 있습니다. 3단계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 단계는 계시를 이제 막 받은 상태를 첫 단계로 우리는 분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홈쇼핑을 통해서 어떤 제품이 나왔다는 것을 알고 그것을 주문을 하겠죠. 이것이 첫 단계예요. 어떤 홈쇼핑을 통해서 좋은 어떤 물건이 출시된다는 것을 내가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 물건을 받았어요. 좋은 물건을 공개받고 그 물건을 주문해서 내가 받기까지는 했으나 그 물건을 사용하는 방법은 모를 거 아닙니까? 처음부터. 그래서 두 번째 단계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 받아본 물건을 인식하는 단계예요. 이것이 두 번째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 받아본 물건과 함께 거기에 첨부된 것이 뭐가 있죠? 설명서가 있지 않습니까? 설명서가 있어요. 그 설명의 작동 방법이 따로 들어있는데 그 사용 방법을 알게 되는 것이에요.
그 설명서를 통해서 자세히 꼼꼼히 살펴본다면 그 제품이 사용 방법을 알게 될 것이고, 이제 물건을 활성화할 수 있고 인식하고 또 이해하는 상태에 이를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3단계 들어가서는 그 지식과 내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물건에 대해서 이제 그 설명서를 통해서 물건을 어떻게 사용한다는 것을 내가 보았어요. 깨달았어요. 인식했습니다. 그런 후에 이제 3단계는 그 지식과 내가 하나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3단계예요. 2단계에 이르면 이제는 제품에 대한 사용 설명서가 필요 없겠지요. 또 작동 방법이 따로 우리에게는 필요 없겠지요. 그때는 무엇이든 어떤 제품이든지 자유자재로 우리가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3단계예요. 빌레몬서 1장 6절에 보니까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할렐루야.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 속에 있는 믿음, 그 믿음이 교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속에 있는 믿음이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할 수 있다는 그 참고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참고서가 어떤 참고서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얼마만큼 성장할 수 있고 그렇지 못하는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조금 쉽게 얘기를 해볼까요? 지식이 음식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우리가 그 지식이라고 하는 음식을 입안에서 꼭꼭 씹습니다. 계속 이리저리 씹어요. 그런데 씹는다고 우리 몸에 양분이 들어갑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씹었던 음식을 내가 삼켜서 내 몸 요소 요소에 분배될 때에 내 몸에 양분이 이렇게 공급이 돼서 내 몸에 영양가가 이렇게 축적이 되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계시를 내가 단순히 수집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그 말씀에 대한 이해를 해야 돼요. 깨달아서 내가 늘 삶 속에 적용시킬 때에 그 비로소 그 말씀은 우리에게 생명이 되고 또 우리에게 지식이 되고 또 우리에게 양분이 된다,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어느 단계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만약에 그 단계에 이르지 못했다라고 하면 그 이유가 어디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직 우리의 기본 바탕이 안 됐다는 얘기죠. 즉 우리의 토양이 제대로 일궈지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미국에서 목회하는 사람들 중에서 가장 큰 욕은 어떤 욕이냐면요, 성령 받지 못하고 목회할 사람이라고 합니다. 저와 여러분, 성령을 받았지만 성령님이 내 안에서 주무신다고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가 그리스도인다운 그런 삶을 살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앞으로 몇 주간에 제가 성령에 대해서 계속 이렇게 알아듣기 편하게 이렇게 말씀을 증거할 텐데, 우리가 성령님에 대해서 이번 기회에 잘 깨닫고 성령님과 동행하면서 어떤 장성한 분량이 되기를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축원합니다.